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유형화해서 분류했을 때 건설공사와 관련 발주자와 도급인의 책임 구분에 대한 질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중대재해처벌법에 관한 질문이라기보다 산업안전보건법에 관한 질문에 더 가까운데요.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이제 건설공사를 발주한 경우도 도급에 해당하지만 일반 도급사업주처럼 수급인에 대한 안전조치 의무는 부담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정하고 있고요. 이와 연계해서 고용노동부 해설서에 의하면 중대재해처벌법상으로도 건설공사 발주자는 일반적으로 어떤 그 실질적인 지배운영 관리상 책임이 없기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그 구분 기준이 매우 중요하고 이에 대한 질문도 상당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법 규정, 정의 규정상 건설공사 도급인은 건설공사 발주자는 건설공사를 발주한 자로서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지 아니하는 자를 말한다. 이렇게 산업안전보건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거를 순서대로 이렇게 도식화해서 판단 기준을 살펴보면 건설공사 발주자라 함은 우선 그 도급의 내용이 건설공사냐 이거를 보고, 만약에 건설공사를 도급했는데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지 않고 다 시공사에게 일임했다. 그러면은 건설공사 발주자로서의 책임만 부담하고 도급 사업주로서 수급인에 대한 안전조치 의무는 부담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고, 건설공사를 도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한다. 그 발주자가. 그러면은 다시 도급인에 해당하고 도급사업자로서 수급인에 대한 안전조치 의무를 다 부담하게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laughs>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실제에서는 그 판단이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질의 내용 중에 한 가지 질문을 보시면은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그 가스회사에서 질문 주신 것 같고요. 가스회사가 가스 배관 공사를 위해 협력사로 등록된 전문 시공업체에 발주를 하고 시공업체는 시공 및 준공 후에 준공 보고를 한다. 그리고 원청은 시공 중에 관리감독자가 현장 순회 점검, 설계 기준 및 안전 기준에 적합한지를 확인하고 시정 조치를 한다. 이런 경우에 건설공사 발주자에 해당하냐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요. 사실 지금 선례가 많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단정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작년에 건설공사 발주자에 관한 판례에 의하면은 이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는지 여부는 실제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냐 안 하냐라기보다 그 당위성, 시공을 주도해서 총괄 관리해야 하는 자에 해당하는지를 기준으로 판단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컨대 공장에서 어떤 제조업을 영위하는 공장에서 공장 지붕공사를 발주한 경우 그 지붕공사라는 거는 자기 사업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작업 허가 절차나 안전 점검을 한 사정이 있더라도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어서 그 경우에 건설공사 발주자에 해당한다 이렇게 판단한 사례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이 질의 주신 가스회사가 가스 배관 공사를 하는 경우, 이 경우에는 이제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가스 배관 공사라는 것은 어떤 제3의 고객으로부터 가스회사가 요청을 받고 그 공사를 해야 되는 건데 그 공사를 어떤 협력사에게 위탁을 한 그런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관여를 하지 않고 순회 점검과 안전기준에 적합한지 여부만 확인했다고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건설공사 발주자가 아니라 도급인으로서 판단될 위험 가능성도 상당히 있는 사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사실 이제 건설공사 발주자와 도급인을 판단하는 게 현재 단계에서 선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면은 도급인으로 해당하기 때문에 건설공사를 발주해놓고 오히려 관여를 안 하려고 노력하는 기업의 분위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소견으로 그런 접근 방식은 굉장히 위험하고 그 재해의 위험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법적인 측면에서도 책임을 경감시키는 것이 아니다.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건설공사 발주자의 안전보건 활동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대응하는 게 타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회사가 건설공사를 발주할 경우에는 이제 건설공사 발주자에 해당하는지 도급 사업주에 해당하는지를 먼저 합리적인 기준을 가지고 검토 절차를 거쳐가지고 이제 만약에 건설공사 발주자에 해당한다 이렇게 하면은 그 협력업체와의 관계에서 우리는 건설공사 발주자다라는 점을 명확히 하고, 명확히 했다 그러면은 그 이후에 사고 예방을 위해서 안전보건 활동을 적극적으로 실시하는 것을 가지고 시공에 관여한다 이렇게 보는 것은 불합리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아까 말씀드린 법원의 하급심 판례도 그런 어떤 논리와 유사한 판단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시공에 관여하거나 시설 장비 장소에 대해서 지배 운영 관리하는 것으로 오해받지 않도록 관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건설공사 발주한 경우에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 가지고 안전조치, 그러니까 건설공사 발주자가 시공사의 안전조치를 관여할 때는 시공관리 조직이 아닌 안전보건 담당 조직으로 하여금 그 안전보건 조치를 관리 감독함으로써 어떤 시공에 관여하는 것으로 오해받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또 시정 조치를 하거나 할 때는 안전보건을 위한 조치라는 점을 명확히 얘기하고 그 근거를 전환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